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강력히 지지하는 벤처 캐피털 회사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틱톡 미국 사업 인수 주체에 투자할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중국 바이트댄스가 최대 주주로 있는 틱톡의 미국 사업 인수에 투자할 방안을 논의 중이며 미국 소프트웨어 업체 오라클과 블랙스톤 등 다른 주요 투자자들이 참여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틱톡의 미국 사업을 인수하려는 협상에 참여하고 있으며 블랙스톤은 십억 달러 이하의 규모로 투자할 계획인 반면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더 큰 규모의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틱톡 미국 법인의 가치는 매출 규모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이 년 틱톡의 전 세계 매출은 삼백육십억 달러에 달했으며 그중 약 삼분의 일은 미국 내 매출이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일론 머스크의 정부 효율부의 직원 채용을 지원하며 트럼프 행정부와 밀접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마크 앤드리슨, 앤드리슨 호로위츠 공동 창업자는 트럼프 행정부와의 연결고리가 많고 스리람 크리슈난, 백악관 인공지능 수석정책 고문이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총괄 파트너로 활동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에 사억 달러를 투자하며 트위터와 엑스에이아이 등 머스크의 여러 회사에 큰 투자를 했습니다. 틱톡에 대한 미국 연방의회의 우려는 바이트댄스가 개인정보를 대규모로 수집하고 있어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의 미국 내 사업권 매각을 강력히 요구하며 매각 시한을 오월 오일까지 연장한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일 백악관에서 틱톡에 대한 최종 처리 방안을 논의할 예정입니다.